2026년 전 세계 해군 전력의 판도를 다시 쓰고 있는 혁신적인 군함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 해군이 새롭게 선보인 USS Liberty Shield입니다. 이 함선은 단순한 전투함이 아니라 미래전의 개념을 완전히 바꿔놓은 전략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 기준으로 본 Liberty Shield의 설계 철학, 전투 능력, 그리고 왜 이 함선이 미국 해군의 새로운 상징이 되었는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USS Liberty Shield는 미국 해군이 차세대 다목적 전략자산을 위해 개발한 최첨단 구축함으로 정보전과 공격 능력, 그리고 글로벌 전개력까지 모두 갖춘 종합 전투 시스템의 결정체입니다. 특히 기존 구축함에서 볼 수 없었던 초지능형 전자전 체계와 자율작전 기능이 강화되면서 미래의 복합 전장 환경에서 독보적인 우위를 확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2026년부터 실전 배치가 시작되면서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주목하는 함선이 되었죠. 이 함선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초고성능 레이더 센서 통합 시스템입니다. Liberty Shield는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 움직이는 스텔스 목표물까지 탐지할 수 있는 차세대 위상 배열 레이더를 탑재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 탐지를 넘어서 실시간 데이터 융합을 통해 전장 정보를 자동 분석하고 가장 효과적인 대응 방안을 제시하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즉, 함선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AI 전술 사령부처럼 작전하는 셈입니다. 또 하나의 핵심은 강력한 화력 구성입니다. Liberty Shield는 레이저 무기, 레일건, 장거리 미사일 체계가 조합된 하이브리드 무장 플랫폼을 운영합니다. 레이저 무기는 적 항공기와 드론을 비용 효율적으로 요격할 수 있으며, 레일건은 초고속 운동 에너지를 활용해 기존 탄도 무기에 비해 훨씬 강력한 타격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6년 기준 개량형 레일건은 사거리와 정확도가 크게 향상되면서 해상과 육상 목표물에 대한 정밀 타격 능력을 극대화했습니다. Liberty Shield의 또 다른 장점은 뛰어난 생존성과 방어력입니다. 배 전체는 스텔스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탐지율을 극도로 낮췄고, 적의 미사일 공격을 다층 방어 방식으로 차단할 수 있는 통합 방어 체계가 적용되었습니다. 레이저 기반 방어 시스템과 전자전 교란 장비는 인커밍 미사일을 무력화시키는 데 탁월한 성능을 보이며, 함선 AI는 위협 수준에 따라 자동 대응 모드를 실행해 전장의 혼란 속에서도 방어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이 함선은 높은 자율작전 능력도 자랑합니다. 무인기, 수중 드론, 원격 무장 시스템을 동시에 운용할 수 있으며 필요시 무인 전